콩이 이야기. 오늘은 제가 연고도 없는 타지에서 만난 강아지 콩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제 영상에 종종 등장했던 강아지인데요. 처음 만났을 때 이름도 몰라서 눈이 커서 눈알이라고 불렀습니다. 처음 보는 저를 되게 조심스럽게 다가와서 만져달라고 했어요. 옆집 할머님이 키우시는 강아지인 콩이는 동네에서 만져주는 사람도 없고 배 한번 쓰다듬어 준 적이 없는 흔한 시골 잡종 강아지였어요. 하지만 타지에서 만나 이렇게 반겨주는 강아지를 보니 챙겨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간식을 몇 번 사다 주었더니 그 뒤로 멀리서 저만 보면 달려나오더라고요. 심지어 제 차를 멀리서 봐도 달려옵니다. 처음에 간식을 주면 물고 집으로 도망가서 먹튀견이라고 별명을 짓기도 했어요. 귀엽죠? 그러다가 할머님이랑 이야기하다 콩이라는 이름과 세 살 됐다는 이야기를 듣고 더 마음이 가더라고요. 이름도 어쩜 콩인지 정말 잘 지은 것 같아요. 먹튀견이었던 콩이는 그래도 요새는 간식을 물고 다시 와주더라고요. 기특합니다. 될까 싶어서 손이랑 앉아를 가르쳐봤는데 이젠 간식을 주기 전에 손부터 주려고 하네요.
앉아. 앉아.
귀엽죠?
콩아.
이렇게 배를 까뒤집고 저에게 애교를 부리는 모습이 정말 좀 의지가 됐어요. 그리고 강아지가 만져보면 아시겠지만 되게 따뜻합니다. 저렇게 저를 보고 이렇게 반겨주는 모습이 진짜 기분이 좋았어요. 왜 다들 강아지를 키우는지 마음이 많이 좋았습니다. 엄청 겁이 많아요. 그런데도 저렇게 반기고 좋다고 하는 걸 보면 진짜 귀엽습니다. 이렇게 차 밖으로, 차문에서도 이렇게 마중 나와서 보여주기도 하고요. 엄청 신나합니다. 개껌 한 번에 저렇게 기분 좋은 리액션을 받아볼 수 있나 싶어요. 주는 사람이 기분이 더 좋습니다. 영상을 편집하는 내내 기분 좋게 그냥 아빠 미소로 계속 보게 되네요. 개껌을 물고 있는 콩이 사진입니다. 진짜 귀엽죠? 저렇게 매력적일 수가 없습니다.
만져주다가 안 만져주면 계속 만져달라고 약간 보채요. 꼬리를 저렇게 팔랑팔랑 움직이는 게 되게 귀엽습니다. 누군지 모를 때는 좀 이렇게 으르렁거린다고 해야 되나? 좀 짖다가 어, 제 목소리나 아니면 발자국 소리를 아나 봐요. 그걸 듣고 바로 나오더라고요. 나와서 제 얼굴을 보고 들어가거나 뭐 그렇게 하더라고요. 할머님이 있을 때는 저기 멀리까지 나가는데 할머님이 없을 때는 그냥 잘 나오지 않습니다. 자기 영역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차에서 내릴 때도 보고 와서 인사를 합니다. <laughs> 개껌 물고 달려오는 모습이네요. 완전 신났어요. 매번 올 때마다 저렇게 어떻게 신날 수 있는지 에너지가 진짜 넘칩니다. 물론 제가 뇌물을 주기도 했지만요.
콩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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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이고, 앉아. 손, 손, 손,
손을 줄지 몰라서 어떻게 저렇게 <laughs> 손을 주는지 얼른 손부터 주고 싶어서 난리가 났어요.
손, 손.
개껌도 주고 저키도 주면서 이렇게 친해진 콩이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볼 예정이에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